자, 오늘 여러분들 조금 거리감이 있는 포인트로 선정이 됐는데, 우리 여기 출발해서 제 생각에는 한 1시간 20분에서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여기 깔랑까만섬 새섬입니다. 여기 이 포인트 같은 경우는 월다이빙 굉장히 많아요. 또 전형적인 월다이빙 스타일이에요. 다른 주의사항은 크게 없습니다.
아, 네. 저희 쪼기어때식 브리핑 잠시 있겠습니다.
밤에 똥 3번 쌌고요. 아침에 한 번 쌌고요. 아직도 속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빨리, 오늘 뭐 충청도니까 길게 하면 안 돼. 빨리 끝낼게. 간단하게 여기서 여기까지 푹 자. 갑시다.
아주 깔끔히 아빠 어제 환도상어 봤어. 너도 좀 크면 상어 보러 올래? 알았어. 학교 잘 갔다 와. 너 환도상어 보고 싶으면 쪼기어때로 봐. 알았지?
원래 이렇게 물에서 입어야 돼. 물에서. 쟤는 얇어. 나는 아파. 아.
형, 어제 좀 먹은 게 배가 좀 나았네. 어제 홀쭉했는데.
라지를 줬었어야지. 와, 성 이쁘다.
내가 깔랑까만 섬. 여기가 필리핀 로컬 사람들이 주말 되면은 엄청 많이 들어와, 놀러와. 브리핑 타임, 브리핑 타임. 쪼기어때 브리핑 타임. 아, 지금 온 곳은 깔랑까만 섬이라는 곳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아, 새를 닮았다고 해서요. 깔라만시 아니고요. 네, 그 얘기 하려고 했죠. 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수심이 이제 한 25m에서 저희가 자유롭게 움직일 텐데 왼쪽 어깨를 끼고 이 원을 돌아야 됩니다.
되게 깔랑깔랑해.
오른쪽 어깨를 끼고 돌면 저희랑 빠이빠이입니다. <laughs> 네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오늘은 버디 다이빙을 철저하게 지키셔야 됩니다. 어제 보니까 버디를 다 버리더라고.
아,
문어 나타니까 문어만 보고, 환도 보니까 환도만 보고, 버디를 버리더라고. 누구처럼. 버디를 버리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버디를 챙길 실력이 안 돼서 그래요.
아, 미안.
네, 저를 챙기셔야죠.
내가 챙길게요.
네네.
그래서 여기 조류 다이빙에는 철저하게 버디를 좀 챙겨야 된다는 거 좀 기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다이빙 즐겁게 안전하게 감사합니다.
이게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 말고 저기
말고 저기 말고 쪼기어때.
이쪽 말고 저쪽 말고
쪼기어때. 쪼기 쪼기
저저저저저
쪼쪼 쪼기어때.
땅! 쪼기어때!
좋아요. 할 게 너무 많아. 진짜 오랜만에 하면은 뭐부터 해야 되는지 순서를 모르겠어. 그냥 보기에도 할 게 많지. 아, 네.
그냥 밀어버려, 밀어.
네, 금방 갈게요. 미안합니다.
아래 나오고 스쿠터.
아, 나 웨이트 하나 더 안 넣었다. 아.
야, 진짜 이쁘더라. 야, 그거 진짜 이쁘더라. 와, 그 맛에 다이빙 하는 거야.
거북이가 있었어?
있었는데.
어디에?
뒤쪽에.
아, 못 봤네. 아, 예전에 여기 진짜 이뻤었는데. 사진 찍어드릴게요. 자, 내려오시면서 여기 사진 하나씩 찍고 가세요.
아, 좋아. 커트.
네. 라면!
라면 국물.
이거 그림이요. 삼겹살 맛있다.
네.
맛있어?
맛있어.
오!
맛있지?
너무 맛있다! 야, 고기 되게 맛있다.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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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icious.
어? 너구리인가? 제가 사실 그 짜파게티 요리사거든요.
얇은 거를 라면 맛있다.
그거 모델이잖아. 초대 모델.
파게티.
쪼기어때 이거야. 그 패러디 한 거야.
진짜?
응.
모델이었으니까 짜파게티 요리사.
네, 알아봤어요.
새우의 특징이 새우가 아무리 1000마리가 있어도 까주는 사람 없으면 안 먹어.
아.
까고 있네.
새우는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은 그냥 먹어.
새우. 입으로 까줄 거야?
그리고 입으로 까.
난 먹을 수 있어. <laughs> 뭐 손기술 좋다.
그지?
와.
야, 그 뭐야?
아, 새.
누가 만들어줬어?
가이드.
One more, one more.
One more? I will make.
<laughs> 정태가 잘 만들어 이런 거.
정태 very slow.
우와 우와.
어, 나도.
정태.
활.
유튜브로 나오는
유튜브. Oh, stay. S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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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
오.
Name is Quack Quack.
꽉꽉 꽉꽉 꽉꽉. 우와. 진짜 금방 만든다 근데.
와. 새가 날아돈다. 감사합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엄청 추워요.
<laughs>
비가 맞으면 너무 추워요.
감기 걸려요.
감기 걸려요. 그러나 너무 좋아요. 언제 비 맞아보겠어.
<laughs> 맞아. 이거 깨끗한 비지?
깨끗한 비지. 아, 좋다. 아.
깊어? 아, 깊네. 깊어?
존나 깊어.
아이고 맥히기. 아이고 맥히기.
할 수 있어?
가세요 형님. 살려줘. 사다리 내렸어 사다리.
아이 힘들어.
네네네. 건져야 돼.
태우 형님은 먼저 도착할 것 같은데?
그니까. 애경 언니 건져야 돼.
지금 갔어.
살려줘! 근데 우린 절로 가야 되는데.
거기가 안전자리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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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헤헤헤헤. 털어라. 저거 양식장이 어마어마하지. 해야 돼. 알았지? 야, 죽는 줄 알았지? 너 있었어.
밸런스 밸런스.
어우, 엄청 힘들어.
야, 힘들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야.
다리가 진짜 힘들어. 봐봐.
야, 복근!
와, 야, 여기까지 간 게 대단하다. 가까워 보였어.
야, 보셨냐, 씨.
형, 지금부터 What's in my carrier를 하겠습니다.
아, 뭐 할 거야? 오, What's in my carrier.
이게 요새 유행하고 있는 거 알지?
알지?
여자 인플루언서들 다 하는 거 알지?
아, 그래?
이게 신일전자에서 캐리어를 만들었네.
이뻐. 그니까.
대중소.
대중소.
재윤이 형이 소랑 대를 가져가고 나는 중을 줬어.
그니까. 네가 할 거야? 네 거니까.
이게 분리되어져 있게도 쓸 수 있고 분리 안 되어져 있게 쓸 수도 있어, 그지?
맞아. 이게 다 떼면 딱 되는 거야.
이렇게 딱 되는 거야. 그냥 늘 수도 있고.
그리고 세우면 칸으로 나눠서 보지.
세우면 이렇게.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게 좋은 거 같아.
이거 좋은 것 같아.
그죠? 이게 너무 좋아.
야, 너 진짜 정리 되게 잘한다. 너는 역시 애가 T야. 야, 달라. 이 모자 뭐야?
그리고 이 모자 우리 운영진들 쓰라고 Just Be Me, Just Be Me에서 모자를 만들어줬어.
뭐 하는 회사야?
이 회사는 무슨 회사냐면은 이거 무슨 모양 같아?
전구.
맞았어. 내 피부에 빛을 밝힌다.
아, 저기 전자회사, 전기회사가 아니라 <laughs> 전기회사가 아니라
전기회사가 아니었어. 내 피부에 빛을 밝힌다. 형이 먼저 골라 색깔을.
내가 생긴 거랑 다르게 이 주황색이 잘 어울려. 아닌가?
형 근데 깔맞춰. 여기 바지가 초록색이니까.
초록색? 주황색 바지도 있어.
그래?
너무 잘 어울리지?
형 모자를 많이 늘려야겠어.
아, 지금 잠깐 늘리지 마.
왜?
창피해. <laughs> 그냥 여기까지 써.
<laughs> 아니 써봐.
자꾸 늘리려고 그래, 너는.
자꾸 형 자격지심 갖지 마. 진짜로.
아, 정말 미치겠네, 진짜.
형 그리고 내가 더 피부톤을 더 살려줄게. 누워 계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제가 형 보통 집에서 세수하고 뭐 발라?
수분크림.
오,
그럼 수분크림 발라야지.
오, 수분크림. 그리고
끝.
고객님 이거 담으시고요. 느껴봐봐. 느낌이 향 괜찮지?
향 좋다. 야, 너무 좋은데?
괜찮지? 향도 괜찮지?
너무 좋은데?
이건 세럼이야. 에센스.
야, 바르는 거 때린 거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거는 처음 깠을 때 여기 묻어있잖아. 이거 아까우니까 이렇게 딱 해야 돼, 알뜰하게.
그거 뭔데?
이거는 에너지 크림.
그 에너지 크림이 뭔데? 에너지 크림.
오, 형 얼굴에 광이 나. 형 거울 봐봐.
번쩍번쩍하면 PD들이나 감독님들이 안 불러줘. 너 요즘 잘 돼? 그러면 마음 편하구나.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좀 시뻘겋고 뭔가 이렇게 좀 그래야 사람들이 아이고 야, 너 좀 힘들구나.
아니야, 형 잘생겨졌어 지금. 잘생겨졌어. 자, 그리고 쪼기어때 도움 주신 분들.
내 최고의 좋아하는 우리 구자균, 자균이 동생.
머시로 이거 비스트로 앤 다이닝.
다이닝 뭐 먹어?
이게 고시야 꽃. 여기 음식 진짜 맛있어요.
그네 고시 음식이야?
동탄에 있거든요. 음식 진짜.
아,
가봤잖아 나랑 같이.
어디? 언제 갔어? 얘는 지 혼자 갔대.
이현종.
현종이네 가게가 곳이야?
응.
아, 동탄에서 온 바코솔루션 대표 이현종입니다.
네. 네.
네.
뭐 하는 회사죠?
저희는 IT 업계 K반도체 이끌어가는 반도체 장비 회사입니다.
네, 네.
자.
현종아, 나 진짜 널 너무 좋아해. 난 진짜 네가 내가 사업 많이 하거든. 이것저것.
이거 바코솔루션이라고?
현종아, 정말 앞으로 열심히 할게.
이건 반도체 회사.
신일전자 감사합니다.
신전자 감사합니다. 저스트 비미 감사합니다. 머시그로우 감사합니다.
아, 데디푸드 좀 사주세요. <laughs>
<laughs> 사주세요.
제발 사주세요.
사주세요 요새.
밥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김치찌개다. 아, 맛있다. 근데 대표님, 여기는 그 음식을 다 필리핀 분들이 하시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한국 음식을 잘하지? 한국 사람 입맛에 맞게? 유튜브 보고. 아, 맛있다. 한식이 딱 그리울 때가 됐는데 맛있네. 형들은 말라파스쿠아를 자주 오잖아. 우리가 지금 본 게 환도상어 봤고 거북이 봤고 여러 가지 자잘한 피시들 봤는데 여기 와서 또 뭐 볼 수 있는 거야?
근데 여기 와서 오늘 처음 만난 게 무리씨 아이들이 한두 마리를 헤엄치는 걸 많이 봤었는데 그러니까 떼로 주행하는 걸 오늘 처음 봤어. 그리고 우리가 아직 못 만난 게 있어.
뭐 만난 게 뭐야?
Unicorn fish.
그게 있는 포인트가 또 있어? 멀어. 거긴 멀어.
캐피탄 7. 그걸 보면은 그거 장담 못해.
그건 가면 무조건 볼 수 있어?
Unicorn fish.
<laughs> 쪼기어때 보물찾기.
20만 원 상당 화장품 세트.
지금까지 썼던 장비들 제가 다 드릴게요. 아주 기가 막힌 하드 케이스 원하시는 사이즈로 선물해드리겠습니다.
명품 쪼마는 쪼기어때.
쪼기어때.
여행을 떠날 시간 쪼기어때.